글로벌 산업기술교육원은 우리나라 핵심 제조업 기반인 뿌리산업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여 사회에 환원함으로 국가 및 기업 경쟁력 강화와 능력 중심 사회 조성을 목적으로 이천육 년에 설립하였습니다. K-디지털 트레이닝, 과정평가형 자격증 취득훈련, 국가기관 전략산업 직종훈련, 실업자 계좌제, 재직자 향상훈련 등 다양한 분야의 직업훈련을 운영하고 있으며, 특히 로봇, 드론, 쓰리디 프린터, 기계설계, 산업안전 분야 등 국가기관 산업인 뿌리산업의 핵심 인력 양성에 집중하고 있으며, 그간 다양한 수상 성과와 우수한 취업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베스트 직업훈련기관으로 서울 금천구 지밸리 중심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뿌리산업 및 디지털 신기술의 융합 훈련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혁신 우수사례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고 기쁩니다. 우수한 인력을 공급하고자 하는 사명감으로 묵묵히 노력한 결과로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직업훈련 품질을 높이기 위해 신기술 습득과 훈련생 교육 및 전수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 확산과 더불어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었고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제조업의 진화로 스마트 제조 기술에 부합한 인력이 필요함을 감지했기 때문에 에듀테크 및 다양한 훈련 기법을 도입하였습니다. 에이알티아이오 모형으로 개발한 혁신 훈련 과정 개발입니다. 브이알 시스템 도입으로 인한 훈련 몰입도 증가, 화상 시스템을 통한 현장성 반영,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훈련생 학습 및 취업 지원, 피비엘 기반으로 산업 현장 맞춤 훈련 운영, 티비엘 기반의 훈련을 운영하였습니다. 대다수의 기관에서는 단일 직종 훈련에서 파생된 훈련 과정을 설계하지만 저희 글로벌 산업기술교육원은 직업훈련기관에서 유일하게 운영되는 훈련 과정을 설계하기 위해 뿌리산업 기반의 하드웨어 설계와 디지털 기술인 소프트웨어 개발을 융합하여 최종 산출물을 만들었습니다. K-디지털 트레이닝 우승 성과로 인해서 훈련 인원이 이백 퍼센트 증원되었고 취업률 향상, 훈련생 만족도 향상, 최신 장비 도입, 이시연 대표님의 고용노동부 장관 표창 등 다양한 성과를 창출하였습니다.
에이알티아이오 모형으로 훈련 과정을 개발한 점입니다. 현 훈련 과정의 개선을 위한 분석 및 훈련 목표 설정을 시작으로 훈련 과정 직종에 따른 목표 달성을 위한 기술조사, 적용 가능한 기술을 선택하고 파일럿 테스트를 통해 시스템을 조정 개선하며 internal training을 통해 해당 교강사, 교직원의 역량을 개발하고 실제 운영을 통해 도입한 솔루션의 훈련 효과와 시스템 성능을 측정하고 모니터링한 후 개선 사항을 반영하는 환류 구조를 구축하였습니다. 초기 도입 비용, 시스템 오류, 기획 의도와 다른 산출물 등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지속적인 연구와 노력이 수반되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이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개선 과정에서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스텝의 컨텐츠를 적극 활용하였고, 능력개발교육원에서 진행하는 교육에 참여하거나 기관 자체적으로도 역량 증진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앞으로 산업체와 더 유기적이고 끈끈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싶습니다. 결국 직업훈련은 실업자들에게 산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기술 및 능력을 함양하여 전문 엔지니어 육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산업체의 동향 분석과 변화하는 인력시장 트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가기관 산업인 뿌리 산업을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하고 청년, 중장년을 대상으로 한 최신 트렌드가 반영된 직업훈련을 통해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이 목표이며, 나아가 지금처럼 직업훈련 시장을 선도하고 견인하는 훈련기관이 되고자 합니다.